I don't give a fuck about you anyways. Whoever said I give a shit about you? You never share your toys or communicate. I guess I'm just a play date to you. Wake up in your bedroom and there's nothing left to say. When I try to talk, you're always playing board games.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또 국산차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국산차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바로 이 현대 아반떼 N을 한번 리뷰해볼까 하는데, 아반떼 N 같은 경우는 예전에 미니 GT로 현대 엘란트라 N 모델을 제가 소장한 적이 있어요. 이 아반떼 N하고 엘란트라 N의 차이가 무엇이냐? 이 아반떼 N 같은 경우는 뭐 국내 내수용 모델이라면 엘란트라 N은 수출형 버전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빼고는 그게 뭐 제원이나 성능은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하는 두 아반떼 N 같은 경우는 하나는 퍼포먼스 블루 색상, 하나는 Fiery Red 색상인데요. 이렇게 총 두 가지 색상을 한번 다이캐스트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볼까 하는데, 이제 한번 이 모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한번 전면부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현대 아반떼 N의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역시 1대38 스케일 제품답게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어요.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의 N 로고 printing이나 그리고 에어 intake, 그리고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bodyline 역시 아반떼 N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N 전용 순정휠 parts서부터 이런 브레이크도 도색을 따로 해줬어요. 브레이크 패드도 자세하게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브레이크 패드도 이렇게 N 전용 브레이크 패드로 red 색상으로 도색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까지 red로 도색을 해줬고, 사이드 스커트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bodyline과 도어 catch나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스포일러 parts, 그리고 shark 안테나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어요. 여기 쪽에 보시면 이런 shark 안테나, 이 shark 안테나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줬고, 이런 dual 배기 팁 마감이나 이런 rear diffuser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아반떼 N, 이 다이캐스트 하나하나씩 본격적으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현대 아반떼 N 퍼포먼스 블루 색상부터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아반떼 N 퍼포먼스 블루 색상의 내부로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확실히 이전에 나왔던 국산차 제품하고는 다르게 확실히 내부 퀄리티에도 많은 신경을 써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전에 나왔던 국산차 다이캐스트들과는 다르게 확연하게 내부 퀄리티에도 신경 써준 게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센터 fascia나 이런 기어 knob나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해 주었을 뿐더러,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완전한 semi bucket seat로 해줬죠. 완전한 semi bucket seat로 해줬고, 실내 인테리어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오너 중심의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그리고 스포츠카 모델에 잘 어울리는 스포츠 버킷 시트 디테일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조수석 쪽에 이런 대시보드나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semi bucket seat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Fiery Red 아반떼 N 이 다이캐스트 한번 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Fiery Red 색상 아반떼 N도 내부로 보시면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도 두 모델 다 잘 뽑아줬죠. 이런 스티어링이나 센터 fascia나 이런 오너 중심의 실내 세팅 디테일도 훌륭히 잘 재현을 해주었을 뿐더러, 시트 같은 경우는 역시 semi bucket seat를 해줬죠. 역시 스포츠 세단 모델에 잘 어울리는 이런 semi bucket seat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오너 중심의 실내 세팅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해주었고, 그리고 스티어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조수석 쪽에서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이런 semi bucket seat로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아반떼 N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현대 아반떼 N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인데요. 전체적으로 역시 상당히 잘 뽑아줬어요. 이번에 오랜만에 나왔던 국산차 다이캐스트 신제품이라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를 했는데 이번 모델도 개인적으로 잘 뽑아줬어요. 이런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히 잘 재현해줬고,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나 이런 프론트 립이나 사이드 미러, 그리고 tail lamp clear parts, 헤드램프 clear parts, 스포일러 parts나 이런 dual 배기 팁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내부 마감까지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잘 재현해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아반떼 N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